사장님, 이게 탄성입니다. 탄성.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두엽에 완전 이렇게 녹대비가 좋은 백복륜이 있나요 지금?
네. 없어요. 더더군다나 얘는 완벽한 유전력을 가지고 있어요.
아, 로또다 로또.
고정성도. 변함이 없지 않습니까? 네.
로또다 로또.
정말 좋은 난이 될 거예요.
이야, 찍어 올려야지.
제가 이거는 이제 중간중간 거의 6개월에 한 번씩 사진으로 다 저기 연락을 드렸기 때문에 그거 쭉 모아두시면 정말 이거는 완전한 스토리가 될 거예요.
맞아요. 예. 네. 그렇지. 스토리가 이름도 잘 졌잖아요. 탄성.
예, 이 녀석도 아주 홍해가 멋있게 들거든요. 홍해 들었을 때 저기 사진도 있지 않습니까?
아, 홍해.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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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빨갛게.
예.
예.
탄성. 별명은 탄력.
네.
정말 아름다운 난초. 야, 이걸 만들어냈다는 것 자체가, 이거 만드는데 이것까지 도출, 이거 머릿속에 그리고 만드신 건가요?
제가 무슨 신도 아니고 <laughs> 희망사항이죠.
요것도 만드는 과정 중에
유달리 옆에 잎의 광택이 좋은 난을 만들라고 굉장히 노력을 했었는데 그러면서 결과물이 하나 나왔어요.
깔끔해요. 예. 예. 네. 아.
그런데 기분 좋게도 이 녀석에서 복륜이 하나 뜬금없이 나온 거죠.
이게 사장님 난초 중에 전 탄자 들어가는 게 좋은데, 감탄, 탄성.
네.
아, 이런 난초 너무 좋아요.
네, 멋있을 겁니다.
네, 정말 너무 좋아요.
네. 제가 감히 말씀드리건데 지금 두엽의 정점은 두엽 백복륜이잖아요.
네. 북이란에서는 어찌 보면 천간이나 천종 아닐까요?
그렇죠. 예.
전국이 높은가요? 천간이 높은가요? 사장님 보시기엔 어때요?
현재 이제 많은 사람들이 평가는 이제 뭐 정국, 백은, 뭐 지금 예, 백일몽, 뭐 거기에 포함해서 이제 황관까지, 예, 황관까지 그렇지만 그런 난들을 일반인이
네. 예, 예. 백일몽, 천청, 예, 옥금강 백복륜이죠. 소화하기가. 예.
사실상은 현실과 많이 떨어져 있어요.
그렇죠.
예.
사장님이 이제 이거 저 탄성을 저 추천하시면서 종자전쟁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셨거든요.
그렇죠, 종자전쟁.
30년을 난초를 키우면서 그런 개념에 대해서 다시 한 번만.
종자전쟁이라는 건 결국은 이런 난을 만들어내고 이런 난을 확보를 해야 되는 거예요.
네. 네.
이 문양원 난은 결국은 무늬의 연속성과 고정성은 이제 제가 다 검증을 해야지만이 분양이 되거나 시중에 나가요.
네. 그렇지.
이 난이 결국은 복륜이 돼서 또 새로운 아조변이나 파생종을 또 만들어내고, 그리고 이 종자전쟁이라는 굉장히 중요해요.
네. 네.
이 종자의 우월성, 이 우월성이 있음으로 해서 나중에 또 누군가 후대에 이 난을 가지고 또 다른 교배 육종을 시도했을 때 더 우월한 놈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다는 거죠.
사장님은 이렇게 무지성 난초에서 이렇게 뭐 물론 지금은 호가 들어가 있지만 이런 무지성 난초에서 이렇게 복륜화되는 과정을 많이 보셨나요?
네. 네, 네, 네. 이것도 하나의 유전성이에요.
예.
그리고 이것도 DNA입니다.
네.
결국은 뭐냐면 제가 처음부터 100호를 설정을 해서 100호의 장엽서부터 지금 두엽까지 만들어 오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건 꼭 언젠가는 복륜이 되는 그런 유전성을 가진 녀석을 조상으로 쓰고 있어요, 제가.
아. 그러니까 영원 난초는 무지에서 한 줄호만 보여도 대박이다.
하는 거죠. 그렇죠. 예.
결국은 이렇게 진화하고 이렇게 발전한다.
그렇죠. 예.
예.
그것조차도 다 DNA예요.
다 표본으로 30년 동안 그렇게 될 놈들만 고르고 고르고 추려서 여기까지 오신 거죠.
예. 예, 예. 네네네. 네. 그렇죠. 네. 네.
탄성입니다. 탄성.
네.
<laughs> 예.
얘는 진짜 탄성입니다.
예.
예.
문탄성. <laughs> 멋있습니다. 아.